이 피디는 오늘 그 양평에 왔다가 그 피카소에서 김환기까지의 그 세계 명작 판화하고 한국 현대화 판화전을 하는 곳에, 우선 뭐 역시 그 피카소는 워낙 이제 다재다능한 화가이고 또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어, 그의 작품을 잠깐 판화, 판화 쪽으로 이렇게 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피카소는 국적이 스페인에서 태어났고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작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천팔백팔십일 년도에 태어나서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작고를 했으니까, 아, 대개 사람들이 두세 개에 걸쳐서 살고, 어, 가는 그런, 피카소에 대한 평가는 많이 있지만 이제 꼴라주와 초현실주의, 출판 사업도 했고요. 도자기도 많이 만들었고, 그러한 그 다재다능한 정말 작품을 많이 한 그 작가로서, 어, 많이 알려져 있는데, 오늘 이제 이 피카소의 판화를 중심으로 해서 보는 것이죠. 여기에 지금 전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이 작품은 이제 가나문화재단에서 소장하고 있는데 켄타우로스의 춤이라는 작품입니다. 아, 가끔 봤을 수도 있는 그런 작품인데요. 판화입니다. 아, 네, 여기에 에디션이라고 하는 이런 이렇게 표, 표기가 되어 있죠. 네, 백이십일로 에디션 되어 있고요. 이제 요것은 또 가나문화재단에서 소장하고 있는 건데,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제 소장이, 그때부터 소장, 소장이 되어 있는 건데, 아, 글쎄요, 어떻게 보면은 천진난만한 아이가 접시에다가 그림을 그린 듯한 느낌을 주는데, 피카소 자체가 얘기를 하죠. 천진난만한 아이들이야말로 진정한 예술가다라는 얘기를, 아티스트다 이런 얘기를 했지요. 음, 검정 바탕의 옆모습 또한 그 피카소 작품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어, 초현실주의적인 그런 느낌이, 에, 에, 좀 이렇게, 어, 가미되어 있으면서도 다소는 그냥, 어, 순수한 먹물로, 어, 어, 물론 그려진 건 아닙니다. 석판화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옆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아, 이제 봄이 되어서 이제 꽃이 여기저기 피어나고 있는데요. 어, 이 꽃은, 어, 약간 추상적 꽃이지요. 아, 꽃도 추상입니다, 일종의. 네, 그 다음에, 아, 이렇게 또, 어, 도자기를, 도자기에 얼굴을 이렇게 해놓은, 여기도 초현실적인 그런 느낌을 줍니다. 마치 뭐, 어, 고추와 오이와, 어, 그 다음에, 피망 뭐 이런 것들이 뭐 가지 등이 얽혀 있는 듯한 그런 얼굴. 다음 작품은 검정 바탕의 하얀 흉상으로, 어, 제목이 지어져 있는데요. 어, 대부분이 여기서는 가나문화재단에서 제공을 했고요. 네. 그 종이의 질감이, 아, 여기 이렇게 보면은 종이의 질감이 확실하게 느껴지면서, 어, 그러니까 검정 백그라운드에 이제 하얗게, 에, 에, 쉽게 얘기하면 이제 이게 그런 하얀 흉상이 아마 소녀를 뜻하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젊은 여인이라고 제목이 붙여있는데 영우먼으로 제목이 붙여져 있는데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소장이 된 것으로 되어 있는데, 같이 보면은 펜으로 어, 어, 피카소라고 쓰여 있, 쓰여 있고 에디션 넘버가 되어 있고, 어, 네. 나머지는 사진 자료가 아카이브 형식으로 소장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아마 아, 피카소의 작업실, 아틀리에를 모습인 것 같고요. 아, 그의 친지들, 그 다음에 아, 여자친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제대로 된 피카소의 모습이네요. 아, 저 눈빛, 눈빛이 살아있군요. 파블로 피카소 이렇게 되는데 아주 강렬한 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